자, 준이, 웅이, 서진, 너네 교체 들어갔잖아, 그치? 너네 역할 못 보여주면 바로 아웃이야. 어? 보여줘.
지훈이 먼저. 지훈이 go! 시원이 go! 민준이 go! 오케이. 오케이.
리버스 화이팅!
리버스 분위기 올려!
너 아까 내가 나오라 했잖아. 왜 뛰라 그래, 있어.
분위기 타, 분위기 타!
오케이, good, 잘하고 있어. 오케이. 지훈이부터. 지훈이부터 go! 민준이 더 당겨.
계속 아빠!
민준, 민준, 민준! 민준!
태인아.
시원이 계속 따라가. 죽어. 민준아. 준서! 걷어 안 되면. 돌리면서. 돌아서! 놔둬도 돼.
아니, 웅아! 아, 미리 좀 뛰라니까!
지훈.
선생님! 미리 좀 뛰라고! 아, 나 진짜 뭐.
Go! 나도. 오케이. 지훈이 뒤. 여기 뒤에 준비. 준서야, 상민아, 저 안으로 와. 우진아 준비, 우진, 우진. Go, 바로 go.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민우야! 압박 들어오면 그냥 때리라고!
얘들아 다 바로 수비. 바로 가, 부딪혀. 지훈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지훈이 안으로, 안으로.
좋아, 좋아, 좋아.
지훈아. 우진이 골키퍼 앞에, 우진이. 우진이 골키퍼 앞에.
민준이랑
민준이 준비. 시원아 가운데. 붙어. 준서 준비. 지훈이 뭐.
서진아, 웅아, 출발 좀 해, 출발 좀.
시원이 준비. 지훈이가. 시원이 go! 시원이 go!
아니, 자꾸 거기 주지 말라고! 아, 진짜!
Go 바로 수비!
쉽게! 쉽게! 오케이, 우진이 따라가!
들어가, 우리가 들어가.
민준이 가운데!
아니 민우야, 저기. 내려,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지훈아, 몸부터!
빨리 내려.
컨트롤 먼저! 시원아, 길게! 오케이!
사이.
얘들아, 라인!
민우야, 민우야.
라인!
아니 여기 치지 말라고 오잖아.
스톱, 스톱! 상윤아, 안에부터! 안에부터 보면서 사이드로! 루아야, 한 발 더 내려! 루아, 더 내려! 루아!
서 있지 말고 계속 뛰어.
루아, 더 내려! 준비해! 준서 같이 준비해! 민준이 안에부터 막아! 안에부터! 가운데가!
준비해, 지훈.
지훈이 가! 밀어주면 가! 가! 상윤이 붙어! 붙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준서야!
자, 주원아 해봐 빨리. 해봐. 반대 보고 차, 반대 보고. 그래. 아니야, 민우야 너무 들어가지 마 이제.
스톱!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라인, 우리가 라인 봐. 우리가 라인.
나도.
아니 내가 어디 보고 차라더랬냐.
가운데부터 좁혀! 준서 가운데 와! 상윤아! 안으로! 루아 준비해! 김루아!
내리라고, 민우야 내리라고, 내리라고.
우진이! 가운데로 와, 가운데! 부딪혀!
출발, 출발, 미리 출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해봐.
오케이! 우진이 고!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또! 뒤에 준비! 지훈이 준비!
오.
달려!
아, 됐다, 뛰어라.
시원아!
호두, 호진, 너 안 뛰어. 빨리 벌려, 빨리 벌려.
괜찮아, 괜찮아. 또 와, 또 와. 한 번에 먹지 마!
끝까지 가, 끝까지.
한 번에 먹지 마!
가!
민준!
출발하라고 좀. 아! 어디 가냐?
사이드! 얘들아, 준비해, 준비해! 여기 26번 봐, 루아! 루아 26번! 우진아! 정우진! 얘들아, 밑에서! 준수!
준서야! 짧은 거 생각해, 짧은 거! 가운데로 와, 상현! 루아 준비해. 루아 한 발 더 내려가. 루아 한 발 더 내려가.
막으면서. 아, 해, 살려. 해. 아, 우아 또 가. 너 또 가져야 돼. 또 가져야 돼.
민준이 더 붙어!
한 번 더.
루아!
그렇지. 그렇지.
Go! Go! 시원이 go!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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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케이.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덮는 거! 민준아 더 붙어! 민준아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그렇지. 좋아, 민준이. 좋아, 준서. 그렇지.
오케이! 에이!
Good, good.
준서 잘했어! 민준아! 골대 쪽으로 와! 골대 쪽! 상현아 안으로 와! 기다려! 상현! 안으로 와! 준서! 기다려 스톱! 민준이 스톱! 상현이 더 가운데로 와! 가운데! 준서 준비!
점프 더.
준서 준비! 민준이 준비! 가!
아, 준아, 집중.
준비! 킥 긴 거 생각해! 준비!
오빠, 지훈이가 이걸 많이 모아서, 어?
터치!
지훈이가 이거 많이 모아서 나한테 뿌렸어.
오케이, 우진이 고! 한 번 더! 에이!
아, 아.
쉽게!
와, 진짜. 아, 저 왜 저러는 거냐 도대체. 아, 진짜.
우진이 가! 우진이 가! 은우아 붙어! 오케이! 쌤, 저 파울 아니에요, 쌤.
내 놀려.
주원아! 주원아! 아, 좀 뛰라니까. 아, 진짜.
아, 대박.
쉽게, 쉽게! 앞으로 가, 앞으로! 오케이! 지훈이 머리! 아! 지훈이 고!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민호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호야!
얘들아, 라인 올려!
너 또 못 먹어서 또 물러! 나가면서 해야지! 너 끝났지?
준서, 일로 커버, 커버와, 커버. 상현이, 가운데 와. 또, 더 와, 더, 더, 더.
보지 마야.
우진아, 코너킥 아니야, 일로 와.
아, 보지 마야.
지원, 지원!
알래?
고!
그렇지!
또 바로 가! 슈팅!
가라! 가! 가!
또!
붙어! 루아 붙어, 오케이!
쟤 왜 저러냐 오늘 진짜.
준서야 준비해! 커버! 한 번에 먹지 말고! 우진이가! 오케이, 마지막 터치! 마지막 터치!
왜 저기서 저렇게 하냐.
리버스 화이팅! 쉽게! 루아야!
했다고?
와! 바로 와!
누가 했었어?
민주 붙어! 민주 붙어! 붙어!
좋아, 시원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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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준서야! 또 하나! 그렇지, good!
서 있어! 서 있어! 오케이! 더 붙어 민준!
그렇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좋아, 좋아, 나이스!
민준아! 민준아!
안 돼.
너무 무르지 마. 붙어.
좀
루아 짧은 거 생각해. 준서 준비. 상윤아 안으로 와.
지원아, 지원아 하나 해야 돼!
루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까지.
가!
네!
고! 지훈! 지훈!
여기까지 하는데 여기.
준서 뒤에 준비.
지우야!
상윤이 내려!
아니야, 은담아 어디가? 너는 왼쪽에 있어. 너 거기 가다 여기 또 올 거야? 아니, 빨리 해, 빨리 플레이를 해.
준서야 너무 내렸어 준서야.
만성고양이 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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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Go!
지우야, 빨리!
Go! Go! 지훈 go!
또 준다 저기.
한 번 먹자. Go! Go! 우진이가 우진이!
너 거야 이게?
루아야 쉽게!
그렇지!
그렇지, 됐다.
오케이 잘 봤어. 뒤에 준비 준서! 뒤에 준비! 우진이가 우진이가! 우진이가!
맞다, 그렇지, 됐다, 그렇지.
뒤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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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파울이야!
헤이나, 헤이나, 헤이나.
이거 안 불어?
밀어내!
흘려서! 아, 좋았어.
시원아 더 와! 민준이 준비!
너 빨라, 다시 게.
오케이.
덤비지 마, 파울하지 마, 덤비지 마.
루아야 반대! 반대! 오른발 터치!
괜찮아, 괜찮아.
돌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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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또 수비.
한 방에 먹지 마!
준서, 그렇지.
오케이 준수
지우야 출발! 아, 좀 빨리 좀 해라!
지훈!
아, 진짜 지 혼자 축구하라 선택이. 왜 저러는 거야 오늘? 아.
우진이 한 번 더! 루아! 오프사이드!
와, 해! 준이야, 쭉!
크게!
쭉!
지훈이 가!
아! 아! 쉽게 벌려!
민준이 붙어! 민준 붙어! 더! 더!
그렇지, 좋아, 민준!
아, 슈팅이 힘이 없다, 진짜.
시원아 더 끌고 가!
시원아 올라와, 시원아! 가까이 가, 가까이, 지훈이 가까이 가!
시원아 더 끌고 가!
지훈이 가까이!
시원아 붙어! 시원아 시원아! 시원아!
또 한 번 더!
고! 시원이 고!
출발! 출발!
그렇지, 민준! 그렇지, 해!
오케이!
아, 진짜 민이 출발을!
해! 그렇지!
오케이 시원이!
사이드, 사이드, 툭, 툭, 툭! 그렇지, 또. 아이. 괜찮아, 또 수비하면 돼. 그렇지!
준서아
준비해, 여유
가, 가, 가!
천천히!
있게, 여유 있게. 그렇지.
아, 진짜 좀 왜 자꾸 뭐가 저래 저러니까 골 먹지.
그렇지. 벌려서, 벌려서. 그렇지. 길게 봐야 돼.
아! 아니, 동현아!
준서 뒤 준비!
너 무서워?
민준이 붙어 가운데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지훈이!
라인이 하나도 안 맞고 얘는 올리지도 못하고. 민우야, 너 힘들어? 라인 올려, 킥하면.
루아야 준비해! 멍 때리지 마! 바로 고! 멈추지 마 고!
가, 가, 가.
우진아 가! 민준이 더 붙어!
민주야, 붙어. 붙어, 또, 그렇지.
그렇지 또!
그렇지.
준서 쉽게!
그렇지.
오케이! 시원 투!
그렇지.
에이!
자, 준비 나와.
괜찮아, 시원이.
은담, 너 미들로 들어가. 은담 미들 들어가.
좋아, 좋아, 시원이 좋아.
루아야 천천히 천천히 킵해 루아야.
그냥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지훈아, 지훈 넘는 거 생각하고 있어.
상윤아 먼저 가지마. 가운데로 와 가운데. 우진이 골대로 가. 우진이! 우진아 골대!
태인아, 태인아.
준서 민준이 준비. 상윤아 가운데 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밑에 밀어주는 거 봐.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시원아 뒤로 더 와. 시원아 뒤로 와 있어. 시원이는 뒤로. 지훈아 앞에 봐.
민준아.
지훈이.
상현아!
지훈이 먼저 스타트해. 지훈이.
아, 지훈이 고!
지훈이 고!
커트.
루아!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준서, 준서. 민준이 같이 가, 같이 가. 그렇지.
쉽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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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딪혀! 에이! 괜찮아 괜찮아 올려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올려 올려.
됐어.
좋아, 나이스 패스 시원이 good.
시원이 good. 준서야 뒤에 준비 계속 더 올려, 더 올려. 준비하고 있어. 민준이 뒤로 와. 시원아, 시원아, 시원, 시원아. 민준아 여기 준비. 오른쪽 봐, 오른쪽 27번. 한 번 더.
정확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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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자, 민우, 너 민우야, 글로 나가. 글로 나가. 글로 나가. 글로 나가서 이렇게 돌아와. 걸어와.
좋아 좋아, nice play good.
어이, very good. 루아야 천천히. 우진이 골키퍼 앞에 가. 우진이 골키퍼 앞에 가. 슈팅! 준서 너부터!
야, 우진이.
아유, 아유, 그냥 그거 하나를. 너 아버님이 목 잡는다, 김호.
준서!
그렇지, 그렇지.
루아 붙어! 상인이 붙어! 더! 지훈이! 지훈!
자, 동윤, 동윤 빨리 나와. 동윤 나와. 서진이 포드 해봐. 아니, 서진이 왼쪽 게.
준서야 더 올려! 루아!
출발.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시원이 good! 한 번 더!
가자, 서진아, 서진아.
준수 준수.
백! 야, 내려, 내려, 내려야지.
지훈아 더 올려! 우진이!
끝까지 가 시원이 끝까지.
붙어! 우진이 붙어! 지훈이 형한테 붙어!
나가면서 은단.
넘었다 넘었다.
오케이, 세빈.
잡아.
준서 준비.
넘었어. 그냥 가. 해.
준서!
득점. 저거 해. 일단 경쟁. 오케이, good. 한 번 더 해. 출발.
다시 붙어! 다시 붙어!
지훈아 또.
다시 붙어! 우진이도 붙어!
또 해. 광현. 원, 주. 살려, 쳐. 아니, 뒤에 있어. 킵플레이.
민준아 가운데! 민준이 먼저 나와 민준이!
잘한다 위례.
얘들아 괜찮아 올려 올려!
와, 뭐야, 깜짝이야. 아니, 내가
괜찮아 올려. 해. 해.
나를 가지고 반성하면 안 돼.
오케이 얘들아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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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주원아 1번! 광현아, 정빈아 1번이면 어떻게 해야 돼? 내 라인을 올리면 안 되지. 내린 상태에서 광현아, 정빈 너네 내려 있어야지.
시원이 밀어주는 거 바로 가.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없어!
준서 준비!
안 돼! 없어 아니야! 아, 없어 아닐 수 있어! 해! 해봐! 서진아!
준수 나이스! 준수 good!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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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누가 그렇게 가?
얘들아, 잘했어.
좋아하지 말고 인사드려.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 와. 얘들아, 인사하고 와.
아, 좋아하지 말고.
심판쌤 인사하고 와. 너희 전부 다 심판쌤 인사하고 와. 지훈이 심판쌤 인사하고 와.